안녕하세요. 아이비케이 리포터가 간다! 오늘은 업무지원부를 대표하는 두 명의 달인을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는데요. 자신의 자리에서 열정을 빛내는 달인 중의 달인, 그 영광의 주인공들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달인은 아주 특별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행내 유일의 전문가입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백채순 과장의 업무는 위화 위폐 감별과 관리로 해당 라이센스를 보유한 전문가는 국내에서 단 다섯 명뿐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으리으리하죠?
저만의 노하우는 그 위폐 감별 방법 기본 세 가지, 만져보고 비춰보고 기울여라 와 더불어서 그동안 많은 진폐와 많은 위폐를 경험한 것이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달인의 위폐 감별 능력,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그 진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앞에 화폐 뭉치가 있습니다. 제가 위폐를 넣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찾을 수 있을까요? 과장님!
예, 찾았습니다.
달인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음, 신의 손?
똑순이?
서류 분류를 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두 번째 오늘의 달인, 모두리 계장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업무지원부 수신서류팀 모두리 계장입니다.
하루 평균 육만 건에 달하는 수신 서류를 처리해야 하는 어마어마한 업무량 때문에 신속하고 정확한 작업을 필요로 하는데요. 서류를 분류하는 빠른 손놀림에서부터 다른 직원들과의 확연한 속도 차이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과연 달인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한 검증을 위한 대결을 펼쳐볼 텐데요. 같은 양의 서류를 누가 먼저 분류 검증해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결에 앞서 우리 도전자와 달인의 각오 한마디 들어볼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업무지원부 수신팀 도전자 김영관 계장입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 달인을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긴장하지 않고 평소 하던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준비, 시작!
끝났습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이만큼 남았습니다.
대결 결과 모두리 계장은 천이백 장의 서류를 단 하나의 오차 없이 이십삼 초 만에 먼저 완벽하게 분류했습니다. 와, 역시 달인답네요.
각 서류마다 점검 기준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서류에 맞는 자세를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한 가지의 자세로만 업무를 하다 보면 몸 여기저기가 아플 수 있는데 업무에 맞게 분배를 하다 보니 속도나 정확성이 더 향상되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달인을 꿈꿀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나 달인이 될 수는 없죠. 아이비케이 모든 직원이 달인이 되는 그날을 꿈꾸며 아이비케이 리포터가 간다 황소윤 계장이었습니다.